자, 아니, 갑시다. 굳이, 아씨. 저런 맵다족 저거. 자, 풀방 됐네요. 사람 많이 들어오네. 자, 2분 맵다 다 되면은 시작합시다. 자, 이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시작하면은 유닛 뽑아가지고 그걸로 유닛 잡는 거예요. 근데 가장 먼저 잡으면 이기는 게임. 예. 자, 해봅시다. 자, 메딕 뽑으면은 유닛이 나와요. 자, 이렇게 아칸도 나오고요. 이렇게 이런 애들도 나오고요. 아, 이렇게 아칸 또 나오고요. 히드라도 나오네요. 아씨, 왜 안 움직여? 아, 역시 이게 물량렉이 쪼까 있는디. 아, 왜 안 때리냐, 얘는. 자, 스톰, 빠세! 오오오오. 자, 스톰 한 번 더 쏩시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놓으면 알아서 아씨. 이렇게 알아서 잡을 거예요. 갈색 이렇게 잘 잡지? 와! 이거 떴구나. 와, 이 갈색한테 지겠는데? 얘는 탱크에다가 이거 떴네? 얘는 탱크. 럴커도 떴어. 아칸 두 마리네? 근데 얘도, 와. 와, 사막한. 와. 와, 씨. 아이씨. 저 사람 4개였구만. 와, 근데 진짜 이거 무조건 갈색이 이겼다. 와. 때리지도 않아.
에이, 나가, 나가, 나가. <laughs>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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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리방하자. 저거는 너무, 너무 갈색이 우세하다. 저거는 어쩔 수 이건 이길 수가 없다, 저거는. 와, 씨. 장난 아니네, 저 마린. 아니, 마린, 플레이그도 존나 좋아. 플레이그, 씨, 그냥 빨간색이 막 그냥, 그냥 막 온몸이 그냥 막 케찹으로 막, 쫙쫙 칠해져가지고 저거. 자, 갑시다. 아우, 저 맵다족 저거. 이 저주 먹어라, 씨. 자, 아, 여러분 12시가 지났네요. 여러분 12시 지났는데 추천 추천 한 번씩만 더 누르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아칸 나왔고요. 얘 나왔네요. 업글을. 그냥 얘네 그냥 올업을 해버릴까, 그냥? 그냥 업글 쏟아 부어, 였다, 그냥? 어? 쏟아붓자, 그냥, 일단. 아, 하나 더 뽑을 수 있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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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좋아, 이건 이겨야 된다. 이건 이겨야 된다. 이건 이겨야 된다. 이거는 이겨야 되는데, 못 이기나? 씨. 자폭맨이네요. 썬큰 나왔고. 자, 잡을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판 이길 수 있어요. 어휴, 씨, 왜 이렇게 잘 잡냐, 쟤는. 자, 얘는, 오, 마린 떴어요. 마린. 근데 그냥 일반 마린. 아칸 하나에다가, sunken 하나에다가, 이거 하다가, 아칸 업글. 업글 갑니다. 업글. 오케이, 오케이. 오, 야, 그 영웅이었어, 이거? 오! 영웅이었어? 오, 얘도 영웅이네요. 얘도 영웅이네요. 다 영웅이야, 씨. 오케이. 뽑아볼까요, 이제? 팍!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씨. 히드라. 아칸. 아칸 이제 어떻게 써먹어야지, 씨. 이제 뽑아야겠다. 아칸이 이제 쓸모가 없어지는 것 같은데?
자포맨은, 씨. 사거리가 안다, 이제. 저글링 100원. 보자. 탱크, vulture, 히드라, sunken, vulture, mechanic up 가자. 히드라도 업그레이드 해줄까? 오케이. 이렇게 하고 히드라 업그레이드 해주고. 오오오오. 야, 잘 잡는다. 어? 잘 잡네, 잘 잡네. 오, 야, 주황이 뭐야? 오, 주황이 막 갑자기 팍팍 올라온디. 자, 잡고 원클릭만 잡아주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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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보다 높아, 왜? 아, 물량이 적다고? 더 뽑을까? 오케이, vulture. 오, 영웅 vulture. 피닉스라고? Marine? Marine 영웅이야, 근데? 아, 미친, 뭐야, bionic 뭐, 그냥, 뭐 미친 듯 뜨네? 아씨. 뭐로 그래야 돼, 이거? 아, 야야야, 넘어가지 마세요. 안 넘어갈게요. 좀 와봐요, 좀, 님들. 뭐 그래야지? 야, 야, mechanic 그냥 가자. mechanic 존나 많다. mechanic 갑이다. mechanic만 끄라자. 아, 아닌가? 얘도 좋은데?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이겼다. 아, 이겼다. 뭐야? 잘못 눌렀어. <laughs> 야, 마지막은 뭔지도 모르고 그냥 막 눌렀다, 그냥. <laughs> 자, 여러분, 추천들 한 번씩만, 예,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되게 당황스러운데? 그냥 처음만 좀 잘 끄면 되네요, 이 게임은. 예.